네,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최근에는 대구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이어가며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구축 아파트라면 이런 아파트는 좀 정리를 하고 신축급으로 넘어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직전 영상에서는 마이너스 피가 칠천만 원 이상인 곳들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지금 각 지역에 어떤 단지들이 있는지를 정리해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딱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칠천만 원짜리 마피를 중심으로 이 신종 사기 수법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갑자기 어떤 영상이 하나 뜨게 되었는데, 대구 달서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신종 부동산 사기 수법이라는 영상이었었습니다. 법무법인에서 또 올렸기 때문에 정말 어떤 사례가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들여다보게 되었는데, 조금 어처구니가 없으면서도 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대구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입장에서 이 이야기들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마이너스 피가 극심한 곳들이 정말로 많죠. 전체 지도상으로 보았을 때 크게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우선 뉴타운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동대구역 그리고 서대구역에 신암 뉴타운과 평리 뉴타운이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광역교통인 태평로 일대 개발이라고 해서 분양권들이 현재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통 우리가 이 호선 라인에 관심을 많이 두기 마련인 건데, 역을 기준으로는 죽전역 근처 그리고 볼리네거리 근처 이런 곳들에도 분양들이 상당히 많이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네 개 구역들 모두 다 거의 뭐 일만 세대에 육박할 만큼 뭐 신도시급으로 들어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피가 정말 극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지난 마이너스 피 칠천만 원 영상에서 다 한 번씩은 언급이 되었던 곳들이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마이너스 피 칠천인 곳에서 어떤 사기 행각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그 구체적인 사례는 바로 이 죽전역 인근에서 나오게 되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죽전역 인근이라고 하면은 몇 가지 지역들이 떠오르는데, 이 대우월드마크 뒤쪽에 한두 동짜리의 신규 분양되는 아파트들이 많고요. 또한 어, 이 죽전역 위쪽에 죽전동 일대에도 어, 빌리브 메트로뷰나 시티 프라디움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와룡로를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볼리네거리를 중심으로 많은 분양권들이 있고, 특히나 이 밑에 지역들은 교통과 학군 측면에서 죽전역 인근보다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피 칠천만 원짜리가 수두룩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칠천만 원 사례가 구체적으로 어떤 단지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어떤 곳이든 충분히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될 건데, 구체적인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릴 입장은 집주인의 입장, 즉 팔려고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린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분양을 받을 때만 하더라도 참 장밋빛 미래가 그려졌습니다. 당시에는 부동산 상황이 워낙에 좋았다 보니까 분양을 받기만 하면은 프리미엄을 받고 팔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들 분양을 받으셨을 거고, 안 되면 내가 거주하지 뭐 라는 식으로 이 안전장치도 어느 정도 마련해 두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심리가 급변하게 되면서 최후의 안정장치라고 할 수 있는 내 집도 제대로 안 팔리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격이 너무 떨어졌다 보니까 금액대도 잘 안 맞고 단순히 신축 아파트여서 좋아할 만한 상황은 분명히 아니게 되었다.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니까 내가 애초에 생각했던 정말 낮은 금액보다도 더 싸게, 더 싸게 낮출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마이너스 피 칠천 정도가 사실 우리 대구에서는 거의 최하위 수준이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까지 가서야 전화가 좀 걸려오기 시작하는데, 이 전화가 오더라도 하는 말은 대부분 이런 거죠. 가격을 좀 깎아 달라고. 어, 나는 정말 이 최저선을 맞춰서 내놨지만 사는 사람은 또 그 금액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더 깎지 않으면 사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매수자 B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는 겁니다. 나타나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어, 이거 칠천만 원은 너무 싼 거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는 마이너스 피 오천만 원 정도면 적당한 것 같은데 제가 오천만 원에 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제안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때부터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하고 정말 좋은 기회다, 어떻게든 정리를 하고 싶어서 더 낮은 금액으로 설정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내가 제시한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주겠다고 하니까 당장 계약서를 안 쓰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뭐 가계약금 이런 거라도 좀 받고 계약서를 썼을 텐데, 그 매수자 B가 그 며칠 상간에 전화가 와서 어, 지금 당장 좀 급하니까 내가 작은 금액이라도 먼저 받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마이너스 피 오천만 원 중에서 지금 이천만 원 정도만 먼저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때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가장 큰 두려움은 혹시나 이 계약이 파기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 거죠. 나는 어떻게든 이 물건을 안 가져가려고 하는 상황에서 혹시라도 내가 그 사람의 요구대로 행동을 안 했다가는 어떤 문제가 생기고 계약이 파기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들이 분명 있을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 절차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은 달서구를 중심으로 이런 사기 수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마이너스 피가 극심한 지역들을 중심으로는 보이지 않고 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례들이 훨씬 많을 수가 있다라는 점이 조심해야 되는 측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지역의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런 사기 행각에 대해서 그 영상을 처음 접했을 때는 이런 허무함의 감탄사가 좀 나오게 되더라고요. 불안한 상황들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도 단순히 듣는 입장에서 야, 집주인은 바보냐? 왜 그렇게 행동했느냐라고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상황에 있지 않고서는 우리가 절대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하면 분양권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집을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스트레스가 정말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근데 분양권은 마감 기한이 있다라는 것이 정말 큰 리스크이거든요. 입주가 정말 한두 달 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입주 기간이 또 지나게 되면 연체가 되고 또 신용에 있어서 큰 제약을 가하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팔아야 된다, 그리고 이번밖에 기회가 없다 라는 식으로 많은 초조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연코 개인의 어떤 문제라고 치부하기 전에 상황의 문제라는 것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백 퍼센트 잘못된 것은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의 잘못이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스스로가 대비하지 않으면 이런 사기치는 사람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우리는 아는 것만으로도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한 가지 확실한 건 내가 싸게 판다는데 비싸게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 그런 사람들은 나를 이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고요. 특히 파시는 분들이 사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나였으면 그렇게 행동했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천사가 내려오는 경우는 나에게 해당하는 일이 아니다. 깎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악마가 아니라 정상인들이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구체적인 계약 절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승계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시행사 승계 확인서에 동의를 받고 나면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우리가 마이너스 피에 대한 부분들을 넘겨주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내가 거래를 하는 당사자들 입장에서도 이런 거래 절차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될 것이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명확한 사실은 아까 가장 큰 두려움이 혹시나 계약이 파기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부분이 될 건데, 가격 자체를 그 매물 안에서 가장 싼 금액으로 설정하는 것이 무조건 맞습니다. 왜냐? 입주 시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사람들은 불안해지고 더 가격이 싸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빨리 최저 금액으로 맞춰서 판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잘 가지실 필요가 있고요. 또한 아까 네 구역들은 주변 시세들이 다 비슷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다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주변 단지들도 같이 시세 파악을 함으로써 우리의 가격 설정들도 좀 더 객관적으로 해보자 계획을 잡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불안함들을 조금 더 없앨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입주하는 것들은 실거래가 빈번하게 나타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점점 시간이 조급해지겠지만은 가격이 떨어지고 실거래가 됨으로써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팔은 할 수 있을 거니까 입주장이 가장 리스크가 크면서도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저희 단톡방에서도 이런 가짜 뉴스 때문에 한번 떠들썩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워낙 안 좋은 상황에서 어떠한 뭐 땡처리라거나 정말 작지만 한 가지 빛이 보인다라면 우리는 눈길을 바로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매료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우리가 어떤 들뜸으로 인해서 부동산들을 바라보기보다는 좀 더 냉철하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시작은 단순히 그 사실을 아는 것부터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분명히 아파트마다 입주자 단톡방이 있을 건데, 그런 단톡방에 제 영상이나 앞서 언급했던 법무법인 영상들을 공유하시면은 사기 행각의 피해자분들이 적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밖에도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들을 대구 부동산 측면에서 늘 준비하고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관심의 끈을 놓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